짜잔!
귀여워.
<laughs>
타볼까?
귀여운 거 보소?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앞전에 원래 내몽고 브이로그를 가지고 오고 싶었는데 내몽고에서 이렇게 촬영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어서 내몽고에서 놀았던 영상 짧게랑 그리고 내몽고 갈 때 뭐 주의사항이나 저희는 어떻게 가게 됐는지 비용, 뭐 밥 어떻게 나왔는지 등등에 대해서 소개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이렇게 제가 두서없이 사실 이것만 얘기해야겠다라고 가지고 온 거라 조금 버벅될 수도 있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.
일단은 내몽고 여행을 간략하게 줄이자면 솔직히 재미는 있었지만 정말 딱 한 번 갈 만한 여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치, 상은아?
네!
<laughs> 진짜 제가 좋아하는 친구가 야, 내몽고 너무 가보고 싶어서 그러는데 한번 같이 가면 안 되냐? 아, 나 두 번은 못 간다고. 이럴 정도의 재미있지만 너무너무 힘든 여행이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비용 같은 경우에는 1152위안. 그래서 이게 한국 돈으로 하면 20만 원이에요. 되게 저렴한 가격에 갔다 왔는데요. 솔직히 그러니까 왜 20만 원이 왜 20만 원인지 갔다 오면 알 수 있어요. 플랜이 총 3박 4일의 일정으로 갔다 왔는데 하루에 딱 한 개의 프로그램만 운영을 하고 나머지는 다 이동 시간이에요. 아침밥을 먹기 위해 2시간 이동하고 아침밥 먹고 또 3시간 이동해서 말 타러 가고 말 몇 시간 타고 또 4시간 이동해서 숙소 가고 숙소에서 1시간 쉬고 막 밥 먹고 많은 걸 하진 않아요. 이동 시간이 길 뿐이지. 날씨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내몽고가 진짜 너무 추워요. 저희가 그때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계속 롱패딩을 입고 있어요. 체감 기온이 너무 떨어지니까 춥고 목도리까지 막 두르고 갔었던 기억이 있어요. 내몽고 여행을 가는 가장 적절한 시기가 7월에서 8월이라고 해요. 그러니까 9월 초. 그 이후에는 춥다고는 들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상상 이상으로 너무너무 추웠습니다. 그리고 피부가 딱 둘째 날에 얼굴에 막 이렇게 뾰루지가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화장도 안 했는데 그 정도로 좀 사막이다 보니까 먼지도 많고 피부가 되게 안 좋아져가지고 화장은 절대 절대. 또 몽골 간다고 몽골 그 전통 무늬가 있는 원피스를 입고 위에 큰 후드티에 막 목도리 이렇게 하고 갔는데 거기서 하는 말이 이렇게 긴 치마를 입고 타면 말이 놀라니까 치마를 벗고 오라는 거예요. 결국에 그렇게 예쁘게 입은 옷까지 또 다 갈아입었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고요. 정말 옷은 무조건 후드티에, 그러니까 무조건 추리닝. 그리고 밥은 영상이랑 같이 설명을 드리자면 밥은 대부분이 아니라 전부 다 아침, 점심, 저녁 다 중식이에요. 무조건. 그래서 저희랑 같이 간 친구들이 중국 음식을 잘 못 먹는 친구들이었어가지고 라면을 다 챙겨왔었어요. 저는 중국 음식을 되게 좋아해요. 잘 먹거든요. 근데 맛있는 중국 음식이 아니라 중국 음식인데 맛이 없는 중국 음식들을 줘요. 고기들이 막 많이 나오는데 고기의 맛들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고 야채는 진짜 많이 나와요. 근데 야채는 원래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어서 마지막 날에 제대로 된 훠궈집을 가요. 거기 훠궈집이 진짜 맛있어요. 만약에 훠궈집을 가셨다 하면 꼭 소고기랑 고기 종류를 리필해서 드시기를 추천합니다. 이 부분에서의 꿀팁은 간식거리랑 중국 음식을 못 드시는 분들은 꼭 컵라면을 사가시기를 추천합니다. 그리고 활동, 뭐 했는지. 총 3박 4일의 일정 중에서 첫째 날은 거의 13시간을 달려가지고 내몽고에 도착을 했어요. 중간에 베이징에서 한번 경유를 해요. 그때 베이징에서 쉬는데 새벽 4시에 쉬기 때문에 뭐 아무것도 없어요, 주변에. 저희는 와이마이라고 배달 어플이 있어요. 배달의 민족처럼. 그걸로 늦은 야식으로 햄버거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. 베이징에 경유를 하고 8시간을 달려요. 8시간 달려서 내몽고 도착을 하는데 도착하자마자 짐 풀르고 이런 것도 없고 바로 말을 타러 가요. 근데 말들이 그 말을 타고 2시간을 달려요. 저는 뭐 해봤자 뭐 타봤자 20, 30분 타지 않겠어? 이러고 여기서 예쁘게 말 위에서 찍을 사진, 말과 함께 찍을 그런 사진 같은 거 생각을 했는데 낭만을 생각하고 갔으나 정말 아, 말도 체력이 있어야 타는구나를 정말 뼈저리게 느꼈던, 제가 무시했네요, 승마를. <laughs> 거기서 저녁을 먹고 숙소 몽고빠오라는 몽고 전통 그런 가옥인가 봐요. 거기서 자는데 네, 이때가 너무 춥습니다. 정말 극악의 추위예요. 극악. 따뜻한 물이 나오지가 않아서 거기 전기 포트가 있거든요. 그 전기 포트로 막 물 데펴가지고 어떻게든 막 머리 감고 했는데 정말 첫째 날은 모든 걸 포기하고 9시인가 10시쯤에 무슨 파티가 있대요. 무슨 공연이 있고 해서 약간 막 캠프파이어가 있고 사람들 막 이제 모여가지고 막 포크댄스 추듯이 그런 거 추고 이런 줄 알았는데 그런 느낌이 아니라 거의 그냥 칠순잔치 느낌이었어요. 야, 우리도 한번 여기까지 왔는데 흥 좀 한번 내보자 하고 막 하다가 정말 아닌 것 같아서 조용히 방으로 들어왔습니다. 네. 그 첫째 날에서 둘째로 넘어가는 그 새벽 4시 반, 그 4시 반이 별이 가장 예쁘다 해가지고 나갔어요. 별이 진짜 너무 예뻤어요. 너무. 지금 새벽에 4시 반에 별을 보려고 일어났습니다. 어때, 별 보여? 와, 와 미쳤다.
쩔죠.
지금 별을 보러 나왔는데 별이 너무 예뻐요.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네요.
나오긴 나온.
하나도 안 담겨. 카메라에도. 눈으로 담아야겠다. 방법이 없어. 그리고 둘째 날이 진짜 재밌어요. 둘째 날이 이제 사막을 가는데 4시간 이동해서 점심을 먹고 또 3시간인가 이동을 해요. 그렇게 해서 사막에 도착을 하는데 사막에서 활동을 모래썰매랑 그다음에 사륜바이크 타는 거, 그리고 낙타 타는 거, 사막 슬라이딩 뭐 등등의 활동을 하는데 딱히 사막에서 되게 재밌게 놀았는데 말할 게 없네요. <laughs> 네, 아까 얘기했던 4가지 활동 그게 다인 것 같아요. 하고 거기서의 주의점은 렌즈를 끼지 말 것. 모래 바람이 너무 세서 눈에 계속 모래 들어가고 눈이 건조해 미치겠는 거예요. 여자 4명 다 막 빨리 렌즈 빼고 싶다고 계속 얘기하고, 저도 사막 나오자마자 바로 짐 찾아서 바로 뺐습니다, 렌즈. 그리고 나서 저녁을 먹고, 저녁을 먹으니까 한 8시 정도 됐는데 숙소에 거의 1시가 다 돼서 도착을 했어요. 그 호텔이 이제 그나마 거기서는 4성급 호텔이라고 하는데 그냥 무난해요. 있을 거 다 있는. 그래서 그때 이제 제대로 샤워하고 좀 쉬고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셋째 날 겸 넷째 날. 이때가 되게 재밌어요. 처음에는 무슨 박물관이라고 했어요. 그래서 박물관이어서 아, 대단한 게 있겠구나 싶었는데 사실은 박물관이 아니라 그냥 기념품 사는 그런 곳이거든요. 몽골식 나이차를 마셨는데 그냥 되게 우유에 연유 푼 맛? 근데 맛있어서 그것도 사고, 여기 되게 유명한 게 사탕이나 막 젤리라고 해야 되나? 추잉껌 같은 그런 것들이 유명해요. 그래서 그런 걸 다 시식을 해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시식을 하고 생각보다 입에 잘 맞아가지고 저희는 사왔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사왔고요. 이게 몽골 나이차 15원?
15원?
뭐 한국 돈으로 대충 3,000원 안 했던 것 같아요. 제 기억으로는. 요거 있고 그다음에 요거. 이게 진짜 맛있어요. 지금 벌써 갔다 온 지 한 주인데 벌써 이만큼 먹었어요. 이게 10개인가 들어있거든요. 이것도 10콰이? 10콰이면 한 1,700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. 네. 기념품 구경을 다 마치면 또 한참을 이동해서 훠궈집에 도착을 해요. 그래서 그때 그 훠궈를 맛있게 드시고 집으로 돌아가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가 내몽고의 전부였고요. 그리고 앞으로는 브이로그도 많이 가져오긴 하겠지만 좀 더 다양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꼭 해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기를 소망합니다. 희망합니다. 기원합니다. 뭐라 해야 되지? 다음에 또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래볼게요. <laughs> 네, 그럼 안녕.
쿠미링 안녕.
<laughs> 안녕. 상도 안녕.